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 이순신 함대 이동속도와 태풍 이동속도가 정확히 일치해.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똑같다는 건 단순히 우연이 아니야. 도쿄대 연구실에서 자료를 보던 군사역사학과 교수가 소스라치게 놀랐는데요. 과연 이순신과 이번 10호 태풍 산산이 어떤 부분이 똑같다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타카하시 켄지입니다. 도쿄대학교 총합문화연구과 교수로 동아시아 군사역사학을 전공하고 있어요. 전공이 좀 특이한 편이죠. 제가 이런 특이한 전공을 연구하게 된 건 단순히 우연이 아닌 제 개인사와 인연이 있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 할아버지는 저에게 전쟁 이야기를 자주 들려주셨어요. 할아버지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 해군에 복무하셨는데 전쟁 이야기의 끝에는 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켄지, 우리가 패배한 건 우리 힘이 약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전략이 부족했기 때문이다. 저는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말이 늘 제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일본인으로서 자부심이 강했던 할아버지는 일본이 패배한 이유를 냉철하게 전략 부족으로 파악하고 있었어요. 저 역시 평소에도 실제 전쟁에서 전략이 이렇게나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렇게 저는 자연스럽게 동아시아 전쟁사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대학에 입학해서도 군사역사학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우연히 참석한 한 세미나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이순신 장군의 전략에 대해 토론하는 세미나였는데 자연을 이용한 그의 전략에 정말 경기를 일으킬 만큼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 후로 이순신에 대해 파고들수록 그의 지혜가 단순히 과거의 것이 아니라 현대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결국 저는 서울대학교로 유학을 가서 이순신 연구로 석사학위를 받았어요. 주변에서는 일본인이 왜 이순신을 연구하느냐며 의아해했지만 저는 정말 확신이 있었거든요. 이순신 장군의 전략은 국적을 넘어 인류 모두에게 가치 있는 지혜라고요. 실제 한국 분들은 이순신이 나라를 구한 성웅으로 알고 계신 분이 많죠. 맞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끈 대표적인 구국 영웅이죠. 그렇지만 군사역사학을 전공하는 저에게는 다른 의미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전략은 세계사적으로도 군사학적으로도 연구 가치가 아주 뛰어납니다. 이순신 장군의 전략을 현대 군사 시스템에 적용해도 여전히 유효한 전무후무한 전략이 될 거예요. 실제로 이순신의 해전 전략을 연구하기 위해 최근 10년간 국제군사역사학회에서 명량대첩과 한산도대첩에 관한 발표가 연평균 14회나 있었습니다. 전 세계 주요 해군 사관학교의 90% 이상이 명량대첩을 교육 자료로 활용하고 있죠. 이는 이순신 장군의 전략이 국적과 시대를 초월한 보편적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영화 명량의 성공도 이순신 장군의 세계적 영향력을 보여줘요. 15개국에서 동시 상영되며 북미 박스오피스에서만 260만 달러의 수입을 올렸습니다. 최근 20년간 이순신 장군 관련 해외 출판물도 500여 종이 넘어요. 이런 사실들이 제가 일본인임에도 이순신 장군 연구에 몰두하게 된 이유입니다. 그러던 중 오늘 제 연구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최근 일본을 쑥대밭으로 만들었던 10호 태풍 산산입니다. 태풍이 일본으로 온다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이 정도로 피해가 심각할지는 정말 몰랐습니다. 저도 창밖으로 보이는 생전 처음 보는 태풍의 위력에 숨이 멈출 듯 했거든요. 뉴스에서 보도하는 피해 상황을 보면서 이건 단순한 태풍이 아니라 일본을 집어삼키는 거대한 괴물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상청 발표를 보니 태풍 산산의 중심 부근 최대 풍속이 초속 40m, 최대 순간 풍속은 무려 초속 60m라네요. 이건 정말 상상하기 힘든 수치예요. 견고한 건물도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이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가고시마현 야쿠시마초에서는 관측 사상 최대 순간 풍속인 초속 44.4m를 기록했다는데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더 걱정되는 건 이 태풍의 이동 속도가 느리다는 거예요. 기상청 발표를 보니 시속 5km 미만으로 천천히 북동진하고 있대요. 이 말은 즉 서일본을 중심으로 장시간 강한 바람과 폭풍우가 이어질 거라는 뜻이죠. 피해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벌써 피해 보고가 속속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구마모토현에서만 4,910 가구가 정전됐다고 하고 인근 지역까지 합치면 9천여 가구나 된대요. 오이타현에서는 호우 경보에 따른 주민 대피가 발표됐다고 하니 앞으로 하천 범람이나 토사 붕괴의 위험도 크겠죠. 가장 마음 아픈 건 인명 피해예요. 아이치현에서 산사태로 일가족의 집이 무너져 70대 여성과 30대 남성이 사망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또 다른 한 명은 아직도 행방불명 상태라고 하고요. 가고시마시에서는 60대 남성 한 명이 바다로 추락해 실종됐대요. 소방청 집계를 보니 미야자키현과 가고시마현 등에서 무려 198만 명에게 피난 지시가 내려졌대요. 이 정도면 거의 전시 상황이나 다름없죠. 학교도 미야자키현 등 6개 현에서 초중고교와 대학교 262곳이 휴교했다고 해요. 교통 상황도 심각해요. 신칸센 일부 구간이 29일부터 30일 사이에 운행을 전면 중단한다고 하더라고요. 태풍이 계속 북상하면 도카이도 신칸센 등은 30일부터 9월 1일까지 운행을 중단할 가능성도 있대요. 이렇게 되면 일본 전역의 교통망이 마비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 저도 어떻게 해야 할까 두려움에 떨면서 연구실에 있었습니다. 연일 보도되는 태풍의 이동 경로를 보면서 태풍이 잠잠해지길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때 TV에 나오는 태풍의 이동 경로를 보는 순간 숨이 멈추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 모습이 너무나 익숙했거든요. 아, 이건 일하면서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태풍의 경로가 마치 이순신 장군의 학익진 전술을 그대로 그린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한국을 향해 북상하다가 갑자기 방향을 틀어 일본 열도를 관통한 모습이 적을 유인한 후 포위하는 학익진과 놀랍도록 닮아 있었거든요. 옆에 있던 동료 교수가 교수님 무슨 생각이 있으신가요? 라고 물었어요. 저는 동료 교수의 질문에 답변을 잠시 망설였습니다. 제 생각을 말하면 일본인 동료 교수가 어떤 반응을 낼지 걱정됐거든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하기엔 너무나 놀라운 일치였습니다.
저는 조금 더 정확하게 태풍의 움직임과 학익진에 대해서 조사해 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곧바로 작업에 몰두했어요. 태풍 산산의 이동 경로와 한산도 대첩의 전술을 비교하기 시작했죠. 조사를 이어가던 중 저는 정말 깜짝 놀라는 발견을 하게 됩니다. 처음엔 그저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던 것이 점점 더 놀라운 발견으로 이어졌습니다. 이건 정말 믿기 힘든데 라면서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태풍 산산의 발생 시기가 8월 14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이 날짜가 바로 1592년 한산도 대첩이 있었던 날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걸 깨달았을 때 솔직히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우연일까 아니면 더 놀라운 점이 있는 걸까? 저는 더 조사를 하기로 했고 그 와중에도 흥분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 충격은 태풍처럼 연이어 다가왔어요. 태풍의 이동 경로를 자세히 살펴보니 한산도 대첩에서 이순신 장군이 사용한 학익진 전술과 놀랍도록 유사했거든요. 학익진은 적을 유인한 후 양팔을 벌려 포위하는 전술인데 태풍 산산의 움직임이 이와 너무나 흡사했어요. 구체적인 수치를 비교해보고 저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학익진 전술에서 양 날개가 벌어지는 각도는 보통 60도에서 90도 사이예요. 그런데 태풍 산산이 규슈 근처에서 방향을 틀 때의 각도를 계산해보니 놀랍게도 약 75도였어요. 이건 학익진의 평균 각도 75도와 정확히 일치하는 거였죠. 단순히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어떻게 날짜와 각도까지 정확히 일치할 수 있을까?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어요. 손이 떨려 키보드를 제대로 칠 수 없을 정도였죠. 그래도 계속해서 자료를 분석했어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유인 전술도 태풍의 초기 이동 경로와 놀랍도록 비슷했습니다. 한산도 대첩에서 이순신 장군은 처음에 소수의 배로 적을 유인했죠. 태풍 산산도 처음에는 한국을 향해 북상하는 듯했다가 갑자기 방향을 틀어 일본으로 향했어요. 마치 이순신 장군의 전술을 그대로 재현하는 것 같았죠. 제가 정말 기겁한 것은 한산도 해역의 조류 속도였어요. 이건 정말 믿기 힘들 정도로 일치하잖아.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탄성이 흘러나왔어요. 한산도 해역의 일반적인 조류는 시간당 속도가 3.7에서 5.6km입니다. 평균으로 하면 4.65km입니다. 평소 다른 태풍보다 느리게 일본을 강타하던 산산의 이동 속도와 정확하게 일치했어요. 이순신 장군님, 이게 다 우연일까요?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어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다음이었어요. 한산도 해역의 조류는 하루에 두 번 약 6시간 간격으로 방향이 바뀐다는 거예요. 이순신 장군은 이 조류의 변화를 정확히 파악하고 전술에 활용했다고 해요. 설마 이것마저 일치하는 것 아닌가 긴장감마저 들었습니다. 저는 황급히 태풍 산산의 이동 경로를 다시 확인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태풍 산산이 규슈 지방에서 갑자기 방향을 틀어 일본 쪽으로 향한 시점이 놀랍게도 태풍이 발생한 지 약 6시간 후였던 거예요. 이건 한산도 해역의 조류 변화 주기 6시간과 정확하게 똑같았어요. 아, 이건 이순신 장군이 일본을 혼내시는 거구나. 정말 등줄기로 땀이 흐르면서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어요. 이건 마치 이순신 장군님이 태풍을 조종하시는 것 같다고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이순신 장군이 조류를 이용해 갑자기 학익진 날개를 펼쳤듯이 태풍 산산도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규슈 지방에서 방향을 틀어 일본 쪽으로 날개를 펼친 거예요. 이순신 장군의 전술과 태풍의 움직임이 구체적인 수치와 형태까지 이렇게 똑같을 수 있다니. 연구를 더 깊이 파고들면서 저는 시간과 공간을 아우르는 더 놀라운 연관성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한산도 대첩은 오전 8시부터 오후 3시까지 7시간 정도 진행됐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태풍 산산이 일본에 실질적인 영향을 끼친 시간이 8월 27일부터 9월 2일까지 정확히 7일이었어요. 7시간과 7일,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확신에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어요. 이 정도면 이순신은 태풍 산산의 발생을 미리 예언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놀라움은 끝날 기미가 없이 계속 이어졌어요. 더 놀라운 사실은 그 다음이었어요. 이순신 장군의 주요 해전들이 대부분 8월에서 9월 사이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기가 바로 태풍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계절과 일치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저는 황급히 달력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제 심장이 또 한 번 쿵하고 내려앉는 경험을 했습니다. 태풍 산산이 일본을 강타한 시기가 8월 말에서 9월 초였어요. 이는 한산도 대첩과 명량해전의 시기와 일치했어요. 이순신 장군이 지금 현재 태풍까지 계산해서 조정하는 게 틀림없었어요. 저는 이순신 장군이 태풍을 미리 예언했다고 확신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또 하나의 생각이 번개처럼 스쳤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추석 즈음을 전략적으로 선택해 전투를 벌였다는 기록이 있어요. 추석은 보통 음력 8월 15일인데 이는 양력으로 대략 9월 중순에서 10월 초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태풍의 영향이 가장 큰 때와 일치하죠. 이건 정말 너무나 놀라운 일치예요. 저는 흥분으로 온몸이 떨렸어요. 이순신 장군의 전략적 시점 선택과 현대의 태풍 발생 시기가 이렇게까지 일치한다니 정말 믿기 힘들 정도였죠. 밤이 깊어가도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머릿속은 온통 이순신 장군과 태풍 산산으로 가득 찼으니까요. 이 모든 게 우연일까요? 아니면 자연이 우리에게 보내는 어떤 메시지일까요? 저는 이순신 장군이 분명 한산도 대첩의 학익진을 활용해서 일본으로 태풍을 보낸 이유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렇다면 설마 태풍의 소멸도 미리 예상하신 거 아닌가? 저는 서둘러 태풍 소멸 자료를 펴봤어요. 자료를 보자마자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탄성이 흘러나왔어요. 태풍 산산이 대형 태풍에서 소형 태풍으로 변하는 과정이 한산도 대첩에서 조선 함대 전투 숫자와 정확하게 일치했거든요. 태풍 산산이 처음 일본에 상륙하고 56시간 동안 중심 기압이 950헥토파스칼로 강도 4등급의 대형 태풍이었어요. 그런데 36시간 만에 980헥토파스칼로 약화되면서 강도 3등급으로 내려갔고 다시 24시간 후에는 990헥토파스칼의 소형 태풍으로 줄어들었죠. 저는 황급히 이순신 장군의 한산도 대첩 기록을 다시 펼쳤어요. 그리고 기록을 보고 저는 머리가 하얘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산도 대첩에서 이순신 장군의 학익진 전술은 세 단계로 이루어졌어요. 첫 단계에서는 56척의 배로 73척의 일본 함대를 포위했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36척의 배로 일본 함대를 몰아붙였죠. 마지막 단계에서는 24척의 배로 남은 적을 섬멸했다고 해요. 여러분은 이 숫자가 보이시나요? 6척, 36척, 24척의 배로 일본군을 섬멸했잖아요. 이건 56시간, 36시간, 24시간 후에 태풍 산산의 소멸 과정과 정확히 일치하잖아요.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어요. 이순신 장군의 학익진 전술이 끝나가는 모습과 태풍 산산이 소멸해가는 과정이 이렇게 유사하다니 정말 믿기 힘들 정도였죠. 실제 그날 오후 뉴스에서 태풍 산산도 예상보다 일찍 열대 저압부로 약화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저는 깊은 안도감과 동시에 묘한 감회를 느꼈습니다. 이순신 장군님의 배와 태풍도 물러나는군요. 저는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태풍 산산의 약화 과정이 마치 이순신 장군의 해전을 보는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31일 오전 태풍 산산은 거짓말처럼 열대저압부로 약화되어 오사카 남쪽 해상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중심기압은 996헥토파스칼로 높아졌고 최대 풍속은 초속 18m로 줄어들었어요. 최대 순간 풍속도 25m로 감소했습니다. 이 과정을 지켜보며 저는 다시 한번 이순신 장군의 전술이 떠올랐습니다. 장군은 항상 자연의 힘을 이용해 적을 약화시키고 승리를 거두었죠. 태풍도 마찬가지로 자연의 법칙을 따라 서서히 그 힘을 잃어가는 것 같았어요. 태풍은 이제 방향을 틀어 일본 동중부 지방을 횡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그 위력은 이전보다 많이 약해졌죠. 마치 이순신 장군이 적의 퇴로를 차단하고 남은 힘을 소진시키는 전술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태풍의 약화가 안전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많은 비가 예상되고 있어요. 도카이 지역에는 400mm, 간토 고신 지역에는 300mm의 폭우가 쏟아질 것으로 예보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퇴각하는 적군이 여전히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이순신 장군의 목소리 같았어요. 이번 태풍으로 인한 피해도 결코 작지 않습니다. 6명이 사망하고 1명이 실종되었으며 127명이 부상을 입었어요. 약 18,860가구에서 정전이 발생했고 주택과 농경지가 침수되었으며 도로 유실과 교량 파손 등의 피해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저는 다시 한번 이순신 장군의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장군은 항상 철저한 준비와 자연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전략을 세웠죠. 우리의 재난 대비도 이와 같아야 하지 않을까요? 이제 우리는 이순신 장군의 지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야 합니다. 첨단 기술을 이용해 태풍의 움직임을 더 정확히 예측하고 그에 맞는 대비책을 세우는 것. 그것이 현대판 이순신의 자연재해 대비 전략입니다. 또한 장군이 보여준 것처럼 끊임없는 준비와 경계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한 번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새로운 대비책을 연구하고 개발해야 해요. 태풍은 매년 오지만 매번 다른 모습으로 찾아옵니다. 우리도 그에 맞춰 계속 진화해야 하는 거죠. 이순신 장군의 말씀이 떠오르네요. 약을 쓰되 대증으로 하라. 현재 상황에 맞는 대책을 세워야 한다는 뜻이죠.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신속한 대응이에요. 태풍의 이동 경로와 세기를 정확히 예측하고 마지막까지 그에 맞는 대피 계획을 세워야 해요. 또 피해 지역에 대한 신속한 구조와 복구 작업도 준비해야 하고요. 이순신 장군이 항상 강조했던 준비의 중요성이 여기서도 적용되는 것 같아요. 식량과 물, 의약품 등의 비축은 물론이고 대피소의 장기 운영 계획도 세워야 할 거예요. 이순신 장군도 항상 장기전을 대비해 군량미를 비축하고 전함을 수리하는 등의 준비를 게을리하지 않았다고 하잖아요. 저는 이번 연구를 통해 확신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지혜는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위한 귀중한 교훈이라는 것을요. 우리는 이 지혜를 바탕으로 더 나은 재난 대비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이순신 장군의 정신으로 재난에 대비합시다. 자연을 이해하고 철저히 준비하며 끊임없이 진화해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우리는 어떤 재난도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태풍 산산은 지나갔지만 우리의 재해 대비는 계속됩니다. 이순신 장군의 지혜로 우리는 자연과 공존하는 법을 배워나갈 것입니다. 이 정신으로 우리는 어떤 재난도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을 거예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이순신 장군님이 일본 태풍을 계기로 우리나라도 재난 대비에 철저히 대비하라는 교훈을 주시는 것 같네요. 당연히 우리나라도 일본도 자연재해로 피해를 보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만 클릭해 주십시오. 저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감동 도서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